안녕하세요. 오늘은 두두두두 타워를 한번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두두두두 실력이 잘은 못하거든요. 일단은 그럼 오늘은 음, 끝까지 가기의 목표니까 일단은 빠르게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제가 두두두두를 잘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제가 두두두두를 못한다고 생각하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제가 그냥 일반 사람이다라고 하면 그냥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까 빨간색에서 떨어졌죠. 전 지금 shift lock을 끼고 전 두두두두를 하거든요. shift lock을 안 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당신은 shift lock을 사용하고 하신가요? 아니면 안 사용하고 사용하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아까, 아까랑 똑같은 부분, 정, 부분 정도 왔거든요. 아까 부분보다 조금 더 많이 왔어요. 곧 있으면 노란색이 되거든요. 이게 연노랑이에요. 지금 제가 빨강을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고, 두 번째가 파랑, 세 번째는 노랑, 네 번째는 초록인 것 같아요. 핑크가 여섯 번째 색깔이고요. 우리 아빠는 핑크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저도 핑크를 여섯 번째를 좋아하는 건, 건가 봐요. 그리고 아, 저보다 아까 저보다 더 빨리 빨리 간 친구가 내가 일단 따라잡았고요. 그리고 나보다 더 빨리 간 친구가 있을까요? 지금 저 민트? 민트인가 초록에, 민트인가 연초록에 갔거든요. 이제 오늘이 지금, 오늘이 지금 일월 달이죠. 새해도 지났고요. 새해 잘 보내셨나요? 저는 게임 영상이랑 지금 쇼츠에다가 여러 가지를 까지는 아니고 시간 될 때마다 올릴, 올리거든요. 그리고 아플 때도 안 올리고. 전 지금 영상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일 년 전에도 영상을 딱 한 번 찍어봤어요. 그때는 제가 어렸을 때죠. 이제 지금 검정색이니까 오늘은 사요나라까지 목, 목표를 정해볼게요.
사요나라 그키죠 베이비. 다들 사요나라를, 사요나라 그거 영 사요나라 노래를 당연히 부를, 부를 수 있죠. 일단 여기에서 찰칵 한번 사진 말고 이게 앉았, 앉아서 이렇게 짠! 두두두두의 타워를 깼습니다. 와! 일단 한번 사요나라를 하러 가볼게요. 두두두두 타워 완전 쉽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음, 어떤 타워를, 사요나라 타워를 두 번 깼어요. 그래가지고 사요나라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랑 같이, 친구도 같이 하고, 어제는 뭐 재미있었죠. One, two, three, 사요나라 you good baby. We stole your must. 한번 일단 아까랑 똑같이 복습을 해야 되니까 아까보다 조금 더 빨리 올라가 볼게요. 여기에서 한 번 떨어지면 영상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안 떨어지게 조심해서 잘 가볼게요. 막트, 막판. 딱 한 번 깼지만 오늘은 두 번 깨기로 목표를 정해놓고 한 번 깼으니까. 그러니까 엄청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갈게요. 오, 저 밑에 고양이 선수 진짜 빠르네요. 저보다 엄청 빠르네요. 그냥 아예 걷는 것 같아요. 어, 고양이 선수가 아니라 대머리 선수였네요. 지금 노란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파란색? 아, 민트색, 그 다음 파란색, 그 다음 보라색, 그 다음, 아! 근데 지금 제가 녹화를 한 지 오 분밖에 안, 안 돼, 안, 안 됐고, 어, 그거, 막, 막 트니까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